안녕하세요. 아, 우리가 꽃을 키우다 보면 아, 원인 없이 꽃이 시들시들 어, 해서 가게 되는 어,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아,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안타까웠을 거예요. 어떤 구독자님께서 분갈이도 잘해주고 영양제도 주고 햇빛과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물 주기도 잘했는데 왜 꽃이 갈까요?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. 흙 속에는 정말 많은 벌레들과 해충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농사를 지을 때는 땅에 살충제를 뿌려서 어, 흙에 충을 다 죽이고는 하죠. 그러지만 우리가 꽃에 그렇게 살충제를 뿌려서 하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어, 화분에 흙에 그 많은 벌레들과 충이 들어있는 것을 잡을 수 있는 살충제를 어, 만드는 방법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할 이 토양 살충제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성냥입니다. 이건 제가 어떤 다른 유튜브에서 보면서 어, 참 정말 너무 좋다 싶어서 제가 테스트를 해 보았답니다. 자, 성냥은 이 알을 한 서른 개 준비를 하세요. 자, 여기에 서른 개의 성냥이 제가 세어서 어, 넣어 놓았습니다. 자, 이 성냥을 정말 간단해요. 이런 통에다가 이렇게 넣고, 이 물은 오백 밀리리터입니다. 제가 오백 밀리리터를 미리 이렇게 넣어 놨어요. 여기 눈금이 있는데 오백 밀리리터를 이렇게 부어주는 거예요. 자, 부어서 자, 그냥 그늘에다가 두시면 됩니다. 오 일을 담가 둡니다. 오 일이 지나서 이렇게 뚜껑을 열면은 그 성냥알도 좀 어떻게 보면은 화학적인 어, 물질이잖아요. 그래서 좀 냄새가 확 처음에 올라옵니다. 예, 그건 잠깐 어, 나고 괜찮더라고요. 바로 화분 밑에 이렇게 뿌려주면 이제 흙이 밑으로 쭉 내려가겠죠. 물이 쭉 밑으로 내려가면 어, 뿌리까지 이렇게 닿게 되고, 두 번째 또 방법은 스프레이를 가지고 뿌려주는 방법이 있어요. 이렇게 뿌려주면 벌레들이 굉장히 어, 다 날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, 어, 제가 일주일 정도 어, 사용을 해보면서 이 일 내지 삼 일 간격으로 어, 한 세 번 정도 뿌리고 나니까 벌레가 싹 다 없어지는 거예요. 아, 저희 집에서는 페투니아가 많아서 저는 페투니아에 했지만 집에 가장 벌레나 해충이 많이 생기는 식물에다가 한번 이 방법을 사용해 보시면 아, 좀 많은 효과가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오늘, 어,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셔서 벌레와 해충에서 조금이라도, 어, 탈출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올려봅니다. 감사합니다.